안양예고라는 게 제, 제 생각에는 성적이 높은 애들만 간다라는 생각이 좀 많았어서 그래서 더 많이 노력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일주일에 일주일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성적이라는 게 제 원, 원동력이 된 거예요, 저는 오히려. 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입시 준비하고 안양예술고등학교에 들어가게 된 열여섯 살 제이석입니다.
자, 본격적으로 왜 합격한 것 같아요? <laughs> 그거부터 말해보자. 어떻게 해서 합격한 것 같아?
제 자신을 믿어서 뭔가 합격하지 않았나.
아, 진짜 진심?
아, 진심으로. 그때 제가 들어가기 전까지 내가 여기 애들보다 훨씬 잘할 수 있다라는 걸 계속 제 마음속으로 계속 생각했던 것 같아요.
어,
이 들어가기 전까지 계속 다 괜찮을 거다 그냥 그러면서 들어갔는데 저 나올 때도 뭔가 어, 붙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제일 먼저 들어가지고.
음. 어. 아, 근데 이거, 이거 잘못하면 이걸 보는 사람들이 너무 재수없게 생각할 수 있단 말이야.
네.
<laughs> 아, 이런 것보다 그러면 그런 자신감을 어떻게 얻었던 거야? 원래 자신감이 많았던 사람이야?
아니요, 원래 그렇게 자신감이 많던 사람은 아닙니다.
어, 그래. 근데 어떻게 이 시험을 그렇게 자신감 있게 본 거야?
자신감이 많기보다는 이제 제가 이 아트피아 연기학원이라는 걸 다니면서 믿음이라는 게 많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선생님들께서 되게 저한테 믿음이라는 걸 되게 많이 심어주신 것 같아요. 연기를 할 때나 뭐 노래를 부를 때나 뭐 무용을 할 때나 어떨 때든 간에 이 믿음이라는 거를 이제 느끼는 순간 뭔가 이제 두려움이라는 게 좀 사라지는 느낌이 많이 들었어가지고 재수없게 들릴 수도 있지만 이게 제가 재수없게 말하려는 게 아니라 정말 여기 만약에 아트피아 학원에서 온다면 믿음이라는 걸 많이 알 수 있는 그런 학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저는.
어떤 식으로 믿음을 좀 받았던 것 같아?
가장 많이 얻었던 건 이제 연기 선생님이 이제 항상 해주시는 말씀들이 뭔가 제 장점들만 얘기해 주시려고 하고 뭔가 단점에 대해서는 거의 얘기하지 않으시고 그렇게 제 장점만 들, 듣다 보니까 자신감이 그때부터 되게 많이 올랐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런지 연기할 때 처음 시작했을 때 너무 떨어서 이제 거의 대본을 이제 책 읽듯이 읽었었던 것 같은데 그 이후로 선생님들한테 많이 말씀도 듣고 연습도 또한 많이 하다 보니 떨지도 않고 그런 자신감을 또 얻게 된 것 같습니다.
<laughs> 근데 뭐 워낙 장점이 많았던 친구다 보니까.
아니, 저는 절대 그렇게 생각 안 했어요. 왜냐면 제 장점이 솔직히 말해서 저는 키밖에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처음에 시작할 때는 그래서 <laughs> 그냥 처음 들어왔을 때도 그렇고 잘생긴 친구들 되게 많았고 예쁜 친구들 되게 많았고 그래서 그런지 그때는 처음에 기가 되게 많이 죽었었는데 되게 아, 여기 너무 예고의 벽이 높구나, 제가 이렇게 만만하게 볼 벽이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제일 처음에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아, 그래. 어, 키 엄청난 장점인데. 음. 음.
그래서 그런지 뭔가 연기할 때나 아니면은 뭐 무용할 때, 뭐 노래할 때 다 딱딱하게 나왔던 것 같거든요, 제가. 그래서인지 선생님들의 말씀을 듣다 보면 무조건 자기 자신이 뭔가 알지 못했던 걸 하나는 무조건 꼭 얻고 간다는 게 뭔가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 아무래도 요거를 이제는 보는 사람들이 입시를 준비하는 사람들이 많을 거란 말이야.
네네. 그쵸.
뭐 그 시험 분위기가 어땠는지 가장 그게 궁금할 것 같아요. 어떻게 내가 시험을 봤는지.
아,
그리고 잘했다면 뭘 잘했고 못했다면 뭘 못했는지.
저는 뮤지컬이랑 연기 이렇게 가져갔었는데 제가 딱 했을 때 연기랑 뮤지컬 하는 게 전 아직도 기억이 안 나요. 그때 당시 저는 그냥 에너지를 주고자 매일매일 하기도 했었고, 저는 그거에 대해서 믿음이라는 게 생겼기 때문에 잘할 수 있다라고만 생각을 해서 들어갔을 때 크게 문제가 없어서 잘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때 분위기 자체는 제가 그렇게 느꼈을 수도 있지만 좀 무겁다라는 느낌은 처음에 받을 수밖에 없던 것 같아요. 그때 아마 진지한 분위기들은 아마 준비하는 친구들, 만약에 그 친구들을 이제 되게 유심하게 보기 위해서니까 그냥 막 그렇게 되게 위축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거를 그때 입시를 했을 때 선생님을 봤었고, 또 이제 제가 입학했을 때 선생님을 봤었는데 차이가 굉장히 심합니다.
음. 음. 아, 그래?
지금은 그 들어갔을 때 설명을 했을 때 그때 부장 선생님은 굉장히 밝으신 분인데 그때 들어갔을 때는 그렇게 막 밝은지를 못 느꼈었거든요.
뭐 어떤 차이가?
되게 어둡고 저를 집중해서 보다 보니까 저도 처음엔 되게 많이 위축이 됐었다가 저 잘할 수 있다라고만 생각을 하면서 열심히 했더니 끝났을 때 이제 질문을 제가 세 개 정도 받았었는데 키가 몇이냐? 그리고 뭐 스트레칭을 하나 해봐라? 그리고 노래를 하나 더 시켰었는데 질문도 그렇고 분위기도 나, 나쁘지 않아서 저는 나왔을 때 기분이 일단 되게 좋았었거든요. 그때 충분히 가서 위축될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래도 경쟁률이 있다 보니까 떨리잖아.
네. 그쵸.
입시를 오랫동안 준비한 친구들도 있겠지만은 입시를 또 짧게 준비한 친구들도 있단 말이야.
그쵸. 저 같은 경우도 입시를 사 개월밖에 준비를 못한 사람이다 보니까 전 솔직히 처음 시작할 때 어떤 생각을 가장 많이 했냐면 안 될 수밖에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전 처음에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일, 이 개월 땐 전 정말 그만둘까라는 생각도 한 번씩 했었고 한데, 하지만 제 꿈이다 보니까 또 그만두고 싶진 않았어요. 왜냐면 노래나 무용 같은 건 이제 뛰어난 친구들이 있을지 몰라도 연기 같은 경우는 이제 선생님들도 잘 알려주시고 또 뭐 감정에 대한 거는 기본적으로 이제 다 하나씩 갖고 있다 보니까 연기는 되게 빨리빨리 성장하는 것 같아요. 일단 연습을 되게 많이 했어요, 노래는. 그리고 이제 특강도 되게 많이 들었었고 학원에 오면은 거의 두세 시간 정도 계속 노래만 부를 정도였으니까 이제 노래를 되게 많이 연습했던 것 같아요, 그때는.
음,
네. 연기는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 개월이라는 시간이 결코 긴 시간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또 짧은 시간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방학 주간이었어요, 저도 그때가. 아마 여러분들도 오실 때가 거의 방학 주간이실 텐데 그때 오셨으면 일주일에 일주일을 가세요. 저도 그렇게 했었고 하루에 거의 여섯 시간씩 해봤었고 후회되지도 않았고 힘들지도 않았어요. 어, 붙었으니까 후회가 안 됐을 수도 있다 뭐 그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저는 만약에 안 붙었어도 후회는 안 됐을 것 같아요.
음, 그치. 음.
제 노력이 후회되지 않는 건 이제 그만큼 절실하게 했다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되게 많이 늘었던 것도 맞는 것 같아요.
학원에서 수업을 받으면서 어떤 부분이 좀 가장 좀 뭔가 인상 깊었다?
네.
나에게 도움을 많이 줬다? 뭐 그런 거 있어?
음, 연기는 일단 선생님이 항상 해주시는 말씀이 저한테 와닿기는 뭔가 제 자신을 좀 믿어라라는 말들이 되게 많이 오갔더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그런지 자신감도 되게 많이 생겼었고 뭔가 친구들 앞에서의 부끄러움도 많이 사라졌었던 것 같아요. 저는 원래 좀 소심한 편이었어가지고 친근하게 대하지도 못했고 뭔가 펼쳐주고 막 그런 것도 잘 못했던 편이라, 근데 이게 선생님 말씀을 한, 한 달? 반? 뭐 한 달? 그 정도 듣다 보면 어느 순간 제가 바뀌어 있는 모습이 무조건 보일 겁니다. 저는. 제 친구들도 다 그렇게 느꼈다고 저도 다 들었습니다. 제 친구들은.
성적은 어느 정도 돼?
성적이요? <laughs> 아, 저는
<laughs> 솔직히 성적 어느 정도입니까? 솔직히 그냥 뭐 이게 상중하로 아니면 뭐 좀 더.
아, 제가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음.
전 성적이 정, 정말 낮았습니다. 저는. 왜 말씀드리냐면 원래 안 말하고, 안 말하고 싶긴 한데 예고를 준비하는데 성적 때문에 되게 포기하려는 애들도 되게 많단 말이에요.
음. 아, 맞아, 맞아.
절대 그럴 필요가 없어요. 제 성적이 안양예고 이제 환산 기준으로 백오십이었습니다. 정말 그 카였는데, 아니, 아니, 안 하셔도 돼요.
요건 편집해줄게 내가. <laughs> 아, 진짜?
근데 처음에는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성적이 제가 이렇게 낮은데 안양예고를 지원하면 안 되지 않을까? 왜냐면 안양예고라는 게 저, 제 생각에는 성적이 높은 애들만 간다라는 생각이 좀 많았어서 이 점수대로는 <laughs> 차라리 좀 다른 예고를 가는 게 낫지 않나 라는 생각도 되게 많이 했지만, 그래서 더 많이 노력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일주일에 일주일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성적이라는 게 제 원, 원동력이 된 거예요. 저는 제가 열심히 안 하면 남들보다 뒤처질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을 자꾸 들 수 있게 하는 게 성적이라는 거 생각을 해서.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는 어, 뭐 하고 싶은 말이 있거나 보고 있는 분들에게 용기나 응원의 한마디를 한다면.
네. 황정민이라는 배우가 하신 말이 있는데, 배우가 되려면 이제 자기 이제 꿈에 자부심이 있어야 된다라는 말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만약 이 꿈을 키우게 되신다면 어떤 직업보다 대단하다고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음.
그리고 여러분들은 대단한 사람들이니까 여러분들 모두 아마 입시를 준비할 때 다 잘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오실 건 뭐 아트피아 오시는 게 더 좋고 <laughs> 아트피아에 오시면 연기도 그렇지만 다른 연기학원에서는 들 수 없는 이제 다른 것들을 되게 많이 얻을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하니까 배우 꿈을 키우신다면 뭐 여기 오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화이팅!